안녕하세요, 작타입니다. 오늘은 기본 근력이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는 분들을 위해 레버나 플란체 같은 동작들을 입문할 때 같이 해주면 좋은 동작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Pull-up, dips, hollow body, 턱 플란체 총 4가지 동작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우선 풀업 자세에 대해서 상당히 얘기가 많은데 맨몸 운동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저는 dead hang pull-up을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도 처음에 dead hang으로 많이 했었고요. 지금도 dead hang pull-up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숄더 패킹이나 자극에 상관없이 완전히 견갑을 풀어서 당겨서 올라가는 포지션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그립 넓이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좁게 해도 되고 어깨 넓이로 해도 되고 와이드 그립으로 해도 됩니다. 그립을 잡은 다음에 이 잡는 힘 외에 온몸의 힘을 쭉 푸세요. 이렇게 힘을 풀고 여기서 바로 당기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단순한 수직 방향으로 당겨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를 가슴을 이렇게 누워가지고 가슴이 봉에 닿는 느낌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등을 너무 말린 상태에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본인이 올라가기 편한 동작 자세를 만들어서 이 방향으로만 올라가는 거예요. Dead hang 자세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딥스는 마찬가지로 자세는 크게 집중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깨 근력 발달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딥스를 할 때 어깨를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 넣어서 하시면 되고요. 이 자세에서 어깨를 살짝 안쪽으로 말아 넣은 상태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 각도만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푸시업 할 때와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하게 되면 삼두 힘으로만 하게 됩니다. 팔꿈치 방향은 내려갈 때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지면과 수직 방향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슴 근력 좀 발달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가슴을 앞으로 내민 자세로 이렇게 가슴을 앞으로 내민 자세로 딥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난이도를 조금 더 높이면은 몸을 더 앞으로 기울인 상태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살짝 플란체 기울이기 하듯이 살짝만 앞으로 기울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코어 운동인 hollow body라는 동작인데요. 이 자세는 처음에 만세까지 하면서 누워줬다가 상체를 살짝 전인하듯이 마른 상태에서 뒤꿈치를 띄워줍니다. 엉덩이 꼬리뼈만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이거를 한 동작으로 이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 이 자세에서 오뚜기처럼 몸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앞뒤로 흔들어줍니다. 상체랑 하체가 따로 움직이면 안 돼요. 상체가 앞으로 먼저 갔다가 팔이 다시 들어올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내 몸이 통나무처럼 고정이 돼 있다 생각하시고 같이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발 뒤꿈치와 등 상부는 항상 땅에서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완전히 닿았다가 앞으로 갈 때는 뒤꿈치가 이렇게 닿으시면 안 돼요. 항상 등 상부와 뒤꿈치는 떨어지는 상태에서 복부 힘을 강하게 주시면서 몸을 말아주는 거예요. 이 자세가 겉으로는 굉장히 쉬워 보여도 막상 하시면은 코어에 엄청난 자극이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턱 플란체인데요. 이 턱 플란체는 기울이기보다 조금 더 상위 동작인 자세입니다. 우선 시작 자세는 무릎 양쪽에 팔을 갖다 댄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떼줍니다. 이 상태에서 기울이기를 어느 정도 줬다가 이 복부로 제 무릎을 이렇게 당겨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발이 지면이랑 떨어지게 됩니다. 기울이면서 복부로 무릎을 당겨 올려서 이렇게. 이때 전인을 유지해주면 좋지만 아직 입문자에게는 전인을 유지하는 힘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견갑을 중립 정도로만 맞춰주시고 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점은 엉덩이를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최대한 높게 올려야 한다는 건데요. 보통 턱 플란체를 처음 하실 때 대부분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은 발이 지면이랑 거의 닿을 듯 말 듯 한 자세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굉장히 아래로 내려가 있죠. 이때 엉덩이를 최대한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확실히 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최대한 높게 올려주는 겁니다. 이때 견갑 포지션은 전인 안 될 때 살짝만 이 중립 포지션 유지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네 가지 동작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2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